6월 20일 장전 시장입니다. 자, 뉴욕 증시는 오늘 준틴스 데이로 휴장을 했고요. 네, 이제 정부의 추경 정책이 확정되면서 이제 다음으로 파생될 수 있는 정책 테마주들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새롭게 또 떠오르고 있는 대장주 스테이블 코인을 떠나서 법제화 준비 중인 신재생에너지, 그리고 K-엔비디아 시동거는 펀드, 창투사들, 그리고 살짝 흔들리고 있는 지금 지주사 강제소각, 네, 이거 약간 흔들리고 있는데 아무튼 상법개정까지 사실 뭐 가져다 붙이기 나름입니다. 갑자기 스테이블 코인 이렇게 올라갈지는 아무도 예상 못했기 때문에 결국 수급이 시장을 만드는 거고, 그 수급에 따라서 잘 따라가면 될 것 같다. 여전히 증시에 대한 뭐 모멘텀은 나쁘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뭐 이란과 이스라엘 관련돼서는 트럼프가 2주 안에 결정하겠다라고 하면서 또 공격을 유예했죠. 트럼프 특직 유예, <laughs> 네, 틱톡 금지법도 유예하고, 일단은 뭐 큰 이슈 일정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 뭐 안전하게 제 생각에는 마감할 것 같다. 그래서 뭐 방향성 자체는 위든 아래든 약간 보합권으로 마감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되면서 계속 나쁘지 않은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점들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미국이 한국 GDP 5%를 국방비로 지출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게 되면서 약 2배 정도 증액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국 같은 경우는 연 6%, 일본은 뭐 증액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았는데 일단은 추가적으로 뭐 증액을 할 건지 아니면 7월 달에 또 합의를 할 건지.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직 대통령끼리 만나지 않았어요. 특히 관세 협상을 7월부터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7월이 정말 중요할 것 같다. 네, 특히 7월에 관세 협상 잘해가지고 뭐 자동차라든가 반도체라든가 뭐 추가적으로 뭐 따낼 수 있는 건 따내고 또 내줘야 될 건 내줘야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, 뭐 국방비 관련해서는 약간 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우리나라가 뭐 국방비에 대한 증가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면은 주한미군이 감축될 수도 있는 거고, 그럼 또 방산주들이 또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뉴스 한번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틱톡 금지법 지금 뭐 세 번째 연기하고 있는데, 이렇게 된다면은 틱톡과 파트너사 관련 테마주들은 단기적으로 또 수혜가 될 수 있다는 점들을 좀 체크하시면은 될 것 같다. 유럽연합이 이제 중국이랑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데 여기서도 희토류입니다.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말이 뭐냐면은 희토류는 많이 묻혀있어요. 호주에도 많이 묻혀있고 미국도 많이 묻혀있는데, 희토류를 정말 1톤을 뭐 캐려면은 거의 뭐 100톤, 거의 뭐 200톤 이상의 정말 안 좋은 이런 금속 물질과 이런 유해성 이런 오염수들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희토류에 대한 이런 무기화가 이미 실현되어 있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, 희토류 관련 테마주도 저는 노바텍 계속 좋게 보고 있거든요. 많이 또 들어가 보신 분들 있더라고요. 노바텍 계속 좋게 보고 있으니까 노바텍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노바텍 같은 경우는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, 결국 희토류가 자성을 가진 그런 원자재이기 때문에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자성물질을 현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스라엘이 또 공수 주고받았는데 뭐 국제유가는 뭐 크게 변동성이 없었다는 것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, 어제 코로나 관련 테마주들 단기적으로 움직였는데 뭐 지금 요 5개 중에 제가 대장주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지 않았습니까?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종목까지 파생이 되려면은 얘들이 상을 찍어야지 다른 종목들이 좀 움직일 수 있다는 점들, 지금은 신풍이 대장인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일본이 자동차 수출 단가가 무려 20% 급락이 됐는데 이거는 우리나라도 웃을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 우리나라도 지금 미국에 자동차 제일 많이 팔고 있는데 지금 벌써 현대차가 실적에 대한 부담감이 좀 생길 수 있다고 하죠. 그리고 뭐 부양정책이 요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예, 보시는 것처럼 소상공인의 133만 명, 장기 연체 7년 이상 연체된 5천만 원을 탕감을 해준다. 네, 그리고 주단대, 주단 이거 하나 더 있었는데, 네, 어제 월세 관련해서 다자녀 주택에게는, 가구에게는 월세도 면제해준다, 아니면 뭐 세액 공제해준다, 이런 내용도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나쁘지 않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뭐 시장에 돈이 풀린다는 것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개별적인 일정 종목들 이렇게 하나씩 보시면 될 것 같다. 예, 이렇게. 그리고 대성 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인 모멘텀이 나쁘지 않네요. 최근에 아시겠지만 유럽연합이 이제 자국 내 이제 무기 판매, 방위산업 이런 것들을 확대하기 위해서 이제 계속적으로 뭐 대출도 더 확대하고 뭐 이런 지원 정책을 하고 있는데, 이게 유럽에서 생산한 부품만 가능하다는 거란 말이에요. 미국처럼. 그런 것들 대성하이텍 같은 경우는 유럽 방산 부품을 또 만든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에 대한 수혜도 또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자, 아무튼 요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미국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. 우리나라 뭐 상관없죠. 휴장한 다음에 내일 진행하기 거기 때문에. 그리고 뭐 당뇨병 학회 많은 기업들이 참가한다는 점들과, 최근에 한미그룹주들 굉장히 수급도 좋고 모멘텀도 좋은데 결국 비만 치료제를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, 그게 가장 큰 모멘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, 뭐 그냥 오늘은 약보합 강보합 둘 중에 하나 뭐 크게 뭐 움직일 수도 없는 것 같고, 그래서 투자자들이 이제 어제 시간외로 지역화폐 관련 테마주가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왔는데 그 업종들이 다른 데로 수급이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뭐 저가 매수 때가 더 유입될 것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여러분들 뚜껑 열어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 또 라이브 방송에서 재밌게 브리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